뱃살 파괴 십사 일 챌린지 육 일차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복부 운동 레그레이즈 십 회, 허리 밑에 손으로 받치고 셋, 넷, 다섯, 내려갈 때 들이마시고 올라올 때 후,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째 동작 플랭크, 어깨와 엘보를 일직선 정렬, 복부의 힘으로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천천히 내려옵니다. 다음 동작 사이드 크런치, 측면 복부, 한쪽 다리를 접어 올리고 접은 다리 방향으로 그대로 비틀면서 측면 복부, 둘, 셋, 넷, 다섯, 올라올 때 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어서 반대쪽 접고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첫 번째 세트가 끝났습니다. 일 분 휴식 후 두 번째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 레그레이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아홉, 아랫배로 열. 다음 동작 플랭크, 엘보와 어깨 정렬, 복부와 엉덩이, 다리까지 힘을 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천천히 내려옵니다.
다음 동작 사이드 크런치 측면 복부. 자, 다리 접어, 접어 올리고 그대로 비틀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나, 둘, 복부의 힘으로 호흡 내쉬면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 분 휴식 후 세 번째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레그레이즈 하복부 운동. 후, 둘, 셋, 넷, 다섯. 다리에는 힘을 빼고 최대한 복부 힘으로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째 동작 플랭크 이십 초. 어깨와 엘보 정렬, 발끝 모으고 후 버텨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천천히 내려옵니다. 이어지는 동작 측면 복부 사이드 크런치. 손으로 감싸고 비틀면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동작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배힘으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한 개, 열.
삼 세트가 전부 끝났습니다. 다음으로 스트레칭 진행하겠습니다. 엎드려서 양 가슴 옆에 손바닥을 얹이고 어깨를 피면서 쭉 올라온 다음에 턱을 제끼면서 복부의 근육을 늘려줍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엉덩이를 뒤로 쭉 밀어서 접고 어깨를 쭉 눌러줍니다. 호흡을 내쉬면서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 마지막으로 어깨와 손바닥을 일직선 정렬 후 가슴을 쭉 밀어서 등을 둥글게 늘려줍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감사합니다. 심아빠피티였습니다. 여섯, 일곱,